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입니다. 예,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제이콘텐트리입니다. 제이콘텐트리 수급 보시겠습니다. 예, 제이콘텐트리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개인 쪽에서 계속 팔고 있어요. 팔고 있고, 근데 누적 수급이 이제 개인들이 원체 많기 때문에 확 끌어올려주지는 않겠죠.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수급상으로 현재 상태에서 이쁜 모양은 아니다. 그리고 이제 현재 상태에서 이제 241선, 여기 46,000원 구간을 과연 지지하느냐, 아니면 여기 전고점 구간이 있으니까 여기 241선 언저리니까 48,700원에서 46,000원 구간에서는 한번 rebounding이 나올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요 이탈된 저점, 그다음에 요 돌파한 고점이 있는 구간 57,400원대 구간을 넘어가지 않는 한, 강하게 거래 실리면서 넘어가야 됩니다. 넘어가지 않는 한 일봉상으로 봤을 때 매수 관점은 아니다. 그러니까 하단에서 잡게 된다면 단순 rebounding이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11월 23일 날 이거는데 이 지지라인대를 다 이탈을 했어요. 지지라인대를. 그럼 얘도 이제 다 지워버리고 다시 날짜 쓰겠습니다. 현재 상태에서는 이제 저 위에서 내려오는 큰 N자형을 주고 이제 빠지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조그만 N자형으로 잡으시는 게 오히려 더 편해요. 그러니까 요 정도 N자형에서 잡으시는 요렇게 내려가는 N자형이 하나 생길 것 같고, 그리고 얘가 이제 크게 내려가게 된다면 45,900원, 그다음에 크게 재수없이 크게 내려가게 된다면 요 정도 N자형이 나오지 않을까. 두 마디 세 마디까지는 안 나오고, 그러니까 요 구간대에서는 한번 rebounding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구간대에서도 rebounding이 나오더라도 쉽게 얘기해서 요 구간이 지금 저항이 굉장히 강한 구간이에요. 여기 57,200원. 그다음에 요 구간이 이제 저항이 좀 강하겠죠. 요 정도 밴드 구간이라고 잡으면 될 것 같네요. 그러니까 53,100원, 그 다음에 57,200원이 저항이 강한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얘를 만약에 매매를 하실 분이 계시다면 여기 57,200원을 넘어갈 때 이 양봉의 저가를 손절 잡고 가시거나, 아니면은 최소한 이 N자형에서 매수 관점 보셔서 21선 이렇게 쿵 하고 떨어지면 21선이나 61선 언저리에서는 좀 팔아야 되지 않을까라고 싶네요. 그 정도 관점으로 제이콘텐트리를 말씀드리겠습니다.